현대 i30N은 단순한 해치백이 아니다. 이 차는 핫해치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며 운전의 즐거움과 일상적인 실용성을 동시에 담아낸 진정한 퍼포먼스 머신이다. 현대자동차가 N 퍼포먼스 디비전을 런칭했을 때 사람들은 놀랐다. 왜냐하면 그동안 현대는 경제적이고 패밀리 친화적인 차로만 유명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i30N의 등장은 현대가 단순한 대중 브랜드를 넘어 진정한 드라이빙 마니아들을 위한 차를 만들 수 있다는 강력한 선언이었다. 차량의 외관은 첫눈에 강렬하다. 전면부에는 대형 cascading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위에 붙은 N 배지는 마치 이 차가 보통의 해치백이 아니라는 것을 외치는 듯하다. LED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공격적인 디자인으로 운전자에게 강렬한 시그널을 보낸다. 범퍼에는 대형 에어 인테이크가 장착되어 있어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냉각 성능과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인다. 측면으로 가면 스포티한 알로이 휠과 낮은 차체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근육질의 라인과 낮은 자세는 마치 트랙 위에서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하다. 후면부에는 스포티한 스포일러와 트윈 배기구, 그리고 디퓨저가 장착되어 있어 시각적인 임팩트를 완성한다. 정지 상태에서도 i30N은 살아 움직이는 듯한 공격성을 발산한다. 성능은 이 차의 진짜 매력이다. 2.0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은 두 가지 출력 버전으로 제공된다. 기본형은 약 250마력을 발휘하며 퍼포먼스 패키지가 장착된 모델은 무려 275마력까지 뿜어낸다. 이 출력은 단순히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i30N은 제로백, 즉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6초대에 도달하며 이는 이 차가 단순한 패밀리 해치백이 아니라 진정한 스포츠카 DNA를 가진 핫해치라는 것을 입증한다. 그러나 i30N은 직선 가속만 빠른 차가 아니다. 현대는 이 차를 뉘르부르크링 노르트슐라이페 서킷에서 수없이 테스트하며 코너링 성능에 집중했다. 그 결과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 ELSD와 함께 정교하게 세팅된 서스펜션은 놀라운 그립과 밸런스를 제공한다. 코너를 돌아나갈 때 차는 드라이버의 의도를 그대로 읽어내듯 반응하며 자신감을 불어넣는다. 스티어링은 날카롭고 직관적이며 드라이버와 차가 하나가 된 듯한 감각을 선사한다. 바로 이 점이 i30N이 단순한 고출력 해치백을 넘어 진짜 퍼포먼스카로 불리는 이유다. 실내는 드라이버 중심으로 설계되었다. 버킷 시트는 몸을 단단히 잡아주면서도 장거리 주행에서 편안함을 제공한다. 알루미늄 페달, 평평하게 디자인된 하단 스티어링 휠, N 전용 계기판은 스포티한 분위기를 강화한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기술로 무장했으며 특히 퍼포먼스 게이지에서는 실시간 출력, 토크, G포스를 확인할 수 있다.
드라이버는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 차량의 성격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 노멀 모드에서는 부드럽고 일상적인 해치백처럼 움직이지만 N 모드를 선택하는 순간 서스펜션이 단단해지고 배기음은 폭발적으로 변하며 스로틀 반응은 즉각적으로 바뀐다. 이 순간 i30N은 순식간에 길거리 전사가 된다. 특히 배기 사운드는 i30N의 가장 매혹적인 요소 중 하나다. 현대는 배기음을 인위적으로 꾸미는 대신 진짜 드라이빙의 짜릿함을 담아냈다. 가속할 때 들리는 터보 사운드, 고회전에서의 거친 포효, 변속 시 들리는 팝콘 같은 배기음은 드라이버에게 짜릿한 전율을 선사한다. 단순히 속도를 내는 것을 넘어 운전의 감성을 자극하는 소리다. 안전성과 기술 역시 소홀하지 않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adaptive cruise control, 여러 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일상에서도 든든한 파트너가 된다. 브레이크는 고성능 디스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서킷에서 반복되는 하드 브레이킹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유지한다. 경쟁 모델로는 폭스바겐 골프 GTI와 혼다 시빅 타입 R이 있다. 골프 GTI가 성숙한 핫해치라면 시빅 타입 R은 극단적인 퍼포먼스를 추구한다. 그러나 i30N은 두 모델의 장점을 절묘하게 결합한 균형 잡힌 핫해치다. 폭발적인 성능과 함께 일상적인 편안함을 제공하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드라이빙 마니아들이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다. 실용성도 뛰어나다. 뒷좌석은 충분히 성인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트렁크 용량도 넉넉해 일상적인 사용에 부족함이 없다. 따라서 평일에는 가족과 함께 쓰는 패밀리카로, 주말에는 트랙 데이에서 맹렬한 퍼포먼스를 즐기는 차로 완벽하게 변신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현대 i30N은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운전에 대한 열정이 만들어낸 산물이다. 이 차는 드라이빙을 하나의 예술로 승화시키며 매 순간 운전자에게 감정을 전달한다. 기어를 바꾸고 코너를 돌고 가속 페달을 밟을 때마다 차는 살아있는 듯 반응한다. 바로 이 점 때문에 i30N은 전 세계의 드라이빙 마니아들 사이에서 현대의 걸작이라고 불린다. 이 차의 등장은 현대가 더 이상 평범한 브랜드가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제 현대는 신뢰성과 경제성을 넘어 진정한 퍼포먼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 i30N은 작은 차체 속에 엄청난 열정을 담고 있으며 그것은 단순히 운송수단이 아니라 드라이버와 함께 호흡하는 파트너다. 현대 i30N은 말 그대로 운전의 즐거움을 다시 깨우는 차다. 그것은 엔진 사운드와 코너링의 짜릿함 속에서 드라이버에게 속삭인다. 운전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감동이다.